샬롬, 송상철 목사의 복음 백신입니다. 탄자나이트보다 더 귀한 당신의 영혼을 관리하라. 얼마 전에 탄자니아에서 50대 남자가 9.2kg과 5.8kg짜리의 탄자나이트 원석 두 개를 캐내서 돈방석에 앉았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 원석을 77억 4천만 탄자니아 실링 약 40억 원에 팔았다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돈벼락을 맞은 라이저라는 사람은 자기 마을에 학교와 쇼핑몰을 짓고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나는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자식들에게만큼은 충분히 공부하고 잘 배워서 전문 경영인으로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탄자나이트는 다이아몬드보다 더 희귀한 보석이라고 합니다. 지구에서는 유일하게 아프리카 탄자니아 북부에서만 채굴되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보석 업체인 티파니가 탄자나이트로 만든 주얼리를 내놓으면서 검은 대륙의 낯선 돌이 세계 보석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아프리카의 푸른 별이다, 또 20세기의 보석이다, 그 다음에 라벤더 블루의 보석이다 등등의 찬사를 쏟아내면서 흥분했다고 합니다. 탄자나이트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청색, 남색, 벽돌색으로 변하는 다색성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300도 넘는 열을 가하면 섬세한 보랏빛이 감도는 푸른 보석으로 재탄생한다고 합니다. 아주 매력이 넘치는 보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탄자나이트보다 더 희귀하고 귀한 보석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영혼, 당신의 영혼입니다. 한 영혼의 가치는 천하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의 가치를 몰라서 그것을 하찮게 취급하기가 쉽습니다. 한 상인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어느 마을에 머물렀는데 그만 선반 위에 광채가 나는 큰 돌을 발견했습니다. 상인은 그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저 돌멩이 누구 겁니까? 저거 우리 아들이 산에 갔다가 주워온 겁니다. 내가 좋은 장난감과 선물을 줄 테니 저 돌멩이를 나에게 파십시오.
그렇다면 너무 감사하지요. 내 아들도 아주 좋아할 겁니다. 내 아들이 이 장난감 굉장히 좋아합니다. 주인은 선반 위에 있는 광채나는 돌을 상인에게 주고 장난감과 몇 개의 선물과 바꿨습니다. 그리고 아주 몇 번이고 정중하게 고맙다고 고맙다고 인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 돌이 값비싼 다이아몬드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 돌멩이는 케이프타운의 보석상에게 12만 5천 달러에 팔렸습니다. 인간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천하보다 귀한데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너무 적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것에는 관심과 집착을 보이지만 정말 중요한 자기 영혼의 가치를 모르고 삽니다. 사람의 영혼은 세상의 모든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귀하고 큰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영혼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값을 대신 다 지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사람의 영혼의 가치는 보석보다 더 귀하고 천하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내 영혼의 가치가 다른 사람의 인정해줌으로 생기는 게 아니고 내 영혼의 가치가 좋은 환경의 삶으로 생겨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가치를 어떻게 매겨주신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 영혼의 가치가 예수님이 대신 죽으실 만큼 귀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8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귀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영혼을 가지고 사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사람답게 살고 아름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기억할 것은 첫 번째로 내 죄를 담당하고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죄 사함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이웃에게 나눠주면서 복의 근원으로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의롭고 거룩하게 깨끗하게 살면서 이 생명의 복음을 많은 사람에게 전해주면서 살게 되길 바랍니다.
당신이 남은 인생을 탄자나이트 보석보다 더 아름답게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이아몬드도 귀하고 탄자나이트 보석도 귀하지만 그보다 더 가치 있고 귀한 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인 것을 믿습니다. 나의 생명과 나의 영혼이 천하보다 더 귀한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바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게 할 만큼 그렇게 내 영혼은 가치가 있고 소중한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인생을 함부로 살지 말고 내 몸도 함부로 굴리지 말고 가치 있고 거룩하게 영광스럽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죄사함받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날마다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지혜롭고 능력 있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서 복의 근원, 행복의 파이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세월이 지나갈수록 점점 보석처럼 빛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건강하세요.